여러분 안녕하세요. 사주도사 인사드립니다. 날씨가 많이 덥습니다. 여름에 이제 한중간에 들어와 있는 것 같네요. 저번 시간까지는요, 해묘미생, 신자진생, 사회축생 이렇게 삼합에 나는 어떤 살들이 끼고 있는가 이렇게는 이제 설명을 좀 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또 삼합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삼합이라고 하면은 이 세 띠가 같이 만나게 되죠. 돼지띠와 토끼띠, 양띠가 삼합, 또 원숭이띠, 쥐띠, 용띠가 삼합, 또 호랑이띠, 말띠, 개띠가 또 삼합, 또 뱀띠, 닭띠, 소띠가 삼합. 그래서 이 세 띠들은요, 삼재를 만나도 같이 만나고 좋은 운을 만나도 같이 만납니다. 하늘의 운이 열리는 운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좋은 운과 나쁜 운을 같이 겪고 넘어가는 게 이 삼합의 운이다. 4살 터울은 이제 사주도 안 보고 궁합도 안 보고 결혼을 한다. 이런 말들이 여기서 나온 유래죠. 그래서 올해는 이제 신자지생들 원숭이띠와 쥐띠와 용띠가 올해 삼재를 겪고 있죠. 그 새띠들이 같이 이제 풍파가 와도 같이 오게 되고, 좋은 일이 오더라도 같이 오게 되고, 편안해지더라도 같이 편안해지는 그런 운들에 들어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번 시간까지는 이제 다 설명을 드렸고요. 이제 겁살이 뭐냐, 재살이 뭐냐, 이렇게 이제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죠. 겁살에 대해서 우선 설명을 좀 하고요. 재살도 좀 알려드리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겁살이라고 하는 거는 이유 없는 질병을 앓거나, 아니면 또 사업에 어려움을 겪거나 금전적인 어려움을 겪고 손재를 좀 나게 되는 그런 살이고요. 또 불안하고 초조하고 우울감을 겪을 수 있는 그런 살이 겁살에 이제 들어와 있다. 누구나가 다 들어있습니다. 겁살은 단 몇 월생에 태어나는 사람이 겁살을 안고나 태어나느냐, 또 며칠 날에 태어나는 사람이 겁살을 안고 태어나느냐, 몇 시에 태어나는 사람이 또 겁살을 안고 태어나느냐, 거기에 따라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확한 사주는 1과 10까지를 모두 다 풀어봐야 하겠지만은, 어떻게 이제 본인 개인적인 상담이 아닌 관계로, 통합적인 관계로 월까지에 태어난 살들의 어떤 살을 끼고 태어나는가에 대해서 좀 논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오술생들은요, 11월에 태어나신 분들이 겁살을 안고 납니다. 동지달이라고 그러죠. 11월에, 음력 11월에 태어나신 분들이 겁살의 기운을 갖고 태어납니다. 아까도 설명드렸듯이 겁살은 사업의 어려움을 겪게 되고, 또 이유 없는 질병으로 앓게 되고요. 또 이유 있는 질병을 앓을 수도 있고요. 또 불안감과 초조함, 우울감을 자주 겪게 될 수 있는 그런 살을 갖고 나는 게 11월생이다. 인오술생은 호랑이, 말띠, 개띠들은. 그래서 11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특히 4월달을 조심하셔야 합니다. 4월달에 손재가 많이 나는 달이에요.
이 호랑이와 말띠와 개띠는 4월달에 손전하신 분들 좀 계실 겁니다. 이분들이 좀 조심하셨으면 좋았을 텐데 투기수도 안 좋았을 거고요. 또 사업에도 좀 어려움도 겪었을 수도 있고요. 이제 재살이란 뭐냐? 관재살이죠. 시비, 송사, 사기, 절도, 피해를 당하는 그런 살이 이제 이 관재살이다. 재살이다. 이건 이제 인오술생들은 12월에 태어나신 분들이 재살을 안고 납니다. 그래서 이분들은 5월달, 4월달 똑같아요. 겁살과 재살은 같이 갑니다. 한 달 차이로 같이 가기 때문에 피해를 당하거나 어려움을 겪는 달도 한 달씩 같이 갑니다. 그래서 4월, 5월을 이 11월, 12월에 태어나신 분들, 호랑이와 말띠와 개띠는 11월과 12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겨울생들은 4월과 5월 달을 조심해야 한다. 그때가 만나면 손재가 나오고 우울감이 생길 수가 있고 부부간의 이별수도 생길 수가 있고 시비 송사수가 생길 수가 있고 문서의 파기수도 생길 수가 있고 또 절도나 사기를 당할 수 있는, 파재를 당할 수 있는 그런 운이 4월과 5월 달에 들어온다. 이렇게 또 보시면 되겠습니다. 말띠와 이 호랑이띠, 개띠 분들의 타고난 성품과 성향을 이제 저번 시간에도 많이 말씀을 해드렸고요. 많이 노랬는데 이 새띠들 삼합 중에서도 이 새띠들은 아주 강한 성질을 갖고 있어요. 말과 호랑이와 개와 서로가 누구한테 지지 않으려고 하는 성질들을 이 새띠가 같이 삼합으로 묶어서 돼 있어요. 그래서 아주 열정적일 때는 이 새띠들이 같이 일어나기 시작하면 아주 풀같이 일어납니다. 범띠와 이 말띠, 개띠분들. 올해 이제 좋은 운이 이제 범띠의 운이 가장 좋은 운이라고 또 얘기할 수 있고요. 말띠도 좋고 개띠도 좋습니다. 그러나 이제 범띠가 좀 특출나게 올해 특운을 좀 만나는 분들이고요. 2023년도 계묘년에 여러분들 유념하시고요. 아직 이제 11월, 12월에 아직 남았습니다. 그러니까 올 겨울에는 이제 관재라든지 이런 거에 좀 껴있는 분들, 이런 분들은 미리미리 좀 예방을 하시고 준비를 대비를 하시고 살을 좀 풀고 가시는 것도 좋을 듯 하고요. 11월과 12월에 손재수를 특별히 조심하셔야 되겠습니다. 지갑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내가 겁살과 재살을 안고 있기 때문에 말띠와 호랑이띠, 개띠는 11월과 12월을 항상 유념하고 넘어가야 되겠구나. 이런 걸 염두에 두셨다가 그 해운년을 만나신다면 또 조심하고 넘어가시면 좋겠습니다. 그 해운년에 이제 안 좋은 운이라고 따진다면 그 말띠와 범띠와 개띠는 이제 쥐해년, 자년이라고 그러죠. 쥐해년과 소해년, 축년, 요 두 해년이 항상 또 도사리고 있습니다. 숨어서 도사리고 있어요. 그 달에 따라서 또 영향이 있겠지만은 그 해운년, 두 해운년이 본인들한테는 겁살과 재운이 드는 그런 운이다. 그래서 소띠 해운년과 쥐띠 해운년은 각별히 유념하고 넘어가시는 게 좋겠다. 이렇게 좀 메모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달과 해운년을 잘 슬기롭게 넘기신다면은 여러분들 가정의 평안과 또 사업의 번창에는 뭐 큰 무리가 없을 거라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좋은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제 인오술살까지 겁살과 재살을 풀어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제 도화살에 대해서 어떤 띠들이 어떤 달에 태어난 사람들이 도화살을 안고 나는가. 도화살이라 하면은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향락, 술, 도박, 애정관계 이런 거에 이제 쉽게 빠질 수 있는 게 도화살이다. 역시나 똑같이 삼합으로 풀 겁니다. 이게 도화살도 삼합으로 같이 들어와요. 그래서 지금 도화살이라는 게 이제 음란살이에요. 음란살인데 이제 이 도화살이 너무나 강하게 작용한다거나 안 좋게 작용을 한다면은 화류계로 이제 빠질 수가 있고요. 좋게 작용을 한다면은 뭐 연예계로도 아주 크게 이름을 날릴 수 있는 그런 살이 되겠고요. 그러니까 무조건 나쁜 살은 아닙니다. 본인한테 잘 맞게 잘 그 시계를 택한다든지 본인의 진로와 잘 맞는다면은 오히려 상승작용을 할 수 있는 살도 도화살이다. 다음 시간 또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여러분들 무더운 여름 잘 나시고요. 건강하게 나시길 바라고 모든 하시는 일 만사 대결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